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십오 라운드 한여름밤 최고의 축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울대 수원의 이번 시즌 세 번째 슈퍼매치를 차상엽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유상훈 골키퍼입니다. 오스마르, 김치우, 김남춘, 고강민, 주세종, 조찬호, 윤일록, 이석현, 최전방에는 데얀과 박주영입니다. 양형모 골키퍼, 장호익, 구자룡, 곽희주, 조원희, 이용래, 이종성, 염기훈, 이상호, 카스텔렌, 그리고 최전방에는 김건희입니다.
전방에서부터 상당히 빠르게 압박을 지금 시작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염기훈이요. 중앙 쪽으로 왼발 슈팅!
오, 네.
골키퍼 정면 쪽이었습니다. 오른발 붙여주죠.
오, 네.
헤딩으로 끊었습니다. 세컨 볼 오른발 슈팅 옆쪽으로 빗나가네요.
네. 자, 이석현 선수의 슛으로 보였는데요.
네. 아, 공 빠졌어요.
자, 돌아 나왔어요. 자,
헤딩으로 끊지 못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죠. 장호익 좁혀 들어갑니다.
자, 오랜만에 올라왔고요.
직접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슈팅 막힙니다.
오, 네.
오른발 직접 끌고 들어가면서 슈팅까지 시도해봤던 장호익.
안쪽으로 몰고 들어가고요.
아, 내줄까 했었는데 직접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계속해서 서울 수비수들이 뒤로 밀려나면서 장호익 선수를 막질 못했어요.
네.
뭐 수원도 뒤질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왼발 붙여줍니다.
네.
혼자 상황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오, 네. 자, 자, 이 튕겨 나온 이 볼을 끝까지 집중을 하고 있었던 이종성 선수의 슛까지 나왔습니다.
예. 점유율 자체는 서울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슈팅은 수원도 제법 날카로운 것이 나오고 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최용수 감독이 있을 때만 해도 보통 세 명의 미드필더들이 중앙에 배치가 돼서 약간은 불안하다는 평가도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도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가 많이 올라왔어요.
아, 왼쪽에도 공간이 있고요. 가볍게 앞쪽으로
자, 이 위치에서 고민이 많아요.
데얀 오른발 슛!
어, 들어왔습니다!
골! 윤일록 일 대 영 FC 서울입니다.
자, 자, 지금은 데얀이 욕심을 내지 않고 윤일록 쪽으로 밀어줬던 것이 주요했고요. 자, 순간적으로 데얀이 욕심을 내지 않고 흘려줬고요.
아, 정말 잘 찼네요.
아, 네. 지금 뭐 수비와 뭐 골키퍼를 전혀 맞지 않았고요.
아, 좁은 공간에서 패스가 좀 길게 이어진다 싶었는데 결국에는 윤일록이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렇죠. 자, 슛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이 한 타이밍이었어요.
네,
자, 한 번만 공을 더 끌었어도 슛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확실하게 걷어내줘야죠.
예. 오, 지금은 두 선수가 좀 강하게 부딪힌 느낌인데요.
자, 두 선수가 다 지금 충격이 있어요.
예. 느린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윤일록 선수는 일단 축구화에 제대로 얼굴을 맞았고 그리고 착지하는 과정에서 팔을 짚었네요.
오, 네. 네네. 자, 곽희주, 네. 곽희주 선수가 이 엉덩이로 떨어지면서 팔꿈치 쪽도 같이 떨어졌거든요.
예, 전반 삼십오 분 만에 카스텔렌의 부상 그리고 곽희주의 부상으로 두 장의 교체 카드를 벌써 쓰게 되는 수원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주영이 왼쪽으로 펼쳐주는데요. 김치우입니다.
자, 앞선에서 일단 붙여줘야 되는데요. 자, 넘어왔어요.
왼발 얼리 크로스! 박주영 받아냈죠.
자, 네.
박주영
자, 오늘 박주영 선수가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았었는데, 자, 이 터치 좋았고요.
그렇죠.
음, 좀 강했어요.
아하. 아, 왼쪽에서 얼리 크로스가 궤적이 정말 좋게 날아왔고 박주영의 가슴 트래핑 이후에 슈팅까지 좋았습니다만 옆쪽으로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자, 경쟁을 하면서, 자, 지금은 서울의 역습이고요.
자, 실수와 실수가 연결이 됐어요.
저 빠져 들어가는데요.
더 밀고 들어가죠. 가운데 쪽 조찬호 다시 밀어줍니다.
야, 네.
박주영 왼발 크로스. 양형모, 자, 처리가 제대로 안 됐어요.
자, 비었어요.
데얀 위쪽으로 뜹니다.
아, 네. 자, 지금 이 공을 양형모 골키퍼가 주춤주춤하면서 놓쳤거든요.
완전히 빈 골문이었어요.
그렇죠? 네. 자,
데얀의 헤딩 윗그물을 치고 말았습니다.
변재민 선수가 아무래도 앞쪽에 있었기 때문에 키를 넘기려고 했는데 너무 넘겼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 전 장면에서 조찬호가 슈팅을 하지 않을까도 생각했는데 일단 패스를 선택을 했고요.
그렇죠? 자, 서울 입장에서는 이대로 리드를 한 채 경기를 전반을 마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고요.
네. 자, 이때 휘슬을 울리면서 전반전 종료. 전반 스코어 일 대 영, 윤일록의 이십육 분에 터진 서울의 득점으로 일 대 영으로 전반을 마무리하는 FC 서울입니다.
중원에서의 이 두 팀 싸움이 상당히 좋아요. 자, 빠져나왔습니다.
어, 수원의 패스플레이가 유려하게 연결이 됐고요. 왼쪽으로 전환까지 됐습니다. 좌측에서 크로스! 유상훈 펀치!
어우, 네.
공 살아있어요?
자, 슛 타이밍을 조금씩 놓쳐요.
접었는데요. 주춤주춤 밀어줍니다.
자, 빠졌습니다.
산토스 워커!
아, 네.
유상훈의 선방!
자, 옵사이드가 아니었어요. 자, 유상훈 선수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온사이드입니다.
자, 이 공을 네, 펀칭한 것이 멀리 가지 못했어요.
아, 역시 염기훈의 크로스가 날카로웠고요. 네.
자, 넘어질 듯 하면서 산토스에게 연결이 됐고, 아, 너무 정면이었어요.
정면이었네요.
네. 자, 아직까지는 수원의 분위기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역습 나가죠.
자, 공간 나왔어요.
어드밴티지도 적용해 줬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자, 조금 시간이 지체가 됐는데요.
산토스 오른쪽에 돌아 들어가는 장호익도 있어요. 산 아, 지금은 예, 이상훈 선수였고요.
어, 자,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자, 아, 네.
머리에 닿지 않습니다.
자,
머리에 닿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바운드가 머리 직전에 됐네요.
네. 자, 다시 가로챘고요.
왼쪽 파고 들어오죠.
자, 비었어요. 비었어요.
또다시 이상훈 뒤쪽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비었습니다. 아, 네.
옆쪽으로 살짝 빗나가는 슈팅.
후반 시작 이후 십 분 계속해서 지금 수원의 오름세인데요. 아, 정말 살짝 빗나갔네요.
오른쪽 빠집니다. 데얀.
자, 오랜만에 서울 공격이에요.
자, 이번에 환상적인 힐패스, 하지만 태클에 막힙니다.
자, 연결. 네. 자, 계속 연결이 됩니다.
다시 한번 데얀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오, 네.
데얀의 슈팅이 옆쪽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자, 자, 확실히 서울이 분위기를 되찾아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슛이었습니다.
네,
상당히 지금 공격적인 수비를 수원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달려들면서 공을 끊어냈고요.
그렇습니다.
장호익이 과감한 돌파 시도 이어받았죠.
자, 빠져 들어가요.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왼쪽까지.
공격 숫자 많이 있어요.
왼쪽 측면 좌측에서 크로스 헤딩 막아내요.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어, 유상훈 선수 막았습니다.
발로 막아내는 세이브.
어, 지금은 어, 이건 정말 거의 포기하다시피 뛰어 이, 이 다이빙을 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아, 이 유상훈의 세이브는 엄청난 세이브네요. 예. 여기서 역시 크로스 날카롭게 올라왔고 이 헤딩이
자, 완벽했어요. 그냥 우상호 선수 거의 포기하다시피 뛰어 올랐는데 그 공의 바운드가 절묘하게 또 발 쪽으로 왔습니다.
네.
아, 정확하게 또 머리에 맞질 않았어요.
머리에 맞고 몸쪽에 또 한 번 맞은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유상훈 선수가 발로 막아냈습니다.
어, <laughs> 네. 서울은 아직 공격다운 공격을 후반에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산토스 수비 사이로 빼줍니다. 다시 뒤쪽으로 산토스거든요.
자,
가운데 점 한번 접었고요.
자, 너무 고민하면 안 돼요.
이종성 빗나갑니다.
네. 자, <laughs>
왼발 감아차는 슈팅에 이번엔 골문을 외면합니다.
자, 이 공에 체공 시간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자, 정말 살짝 빗나갔습니다.
그렇죠. 아, 이를테면 윤일록 선수와 반대 방향으로 감아찬 느낌이었는데 이것이 옆쪽으로 약간 빗나가네요.
아, 그렇죠. 네.
두 팀의 서포터들도 끝까지 응원을 쉬지 않고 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수원의 거의 마지막 공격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양형모가 길게 차줍니다. 헤딩.
자, 이렇게 된다면 네, 이제 쉽지 않아요.
아, 이제 쉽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윤일록 쪽으로 공이 떨어졌어요.
자, 네.
그리고 파울까지.
자, 이렇게 되면 경기를 끝내네요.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일 대 영. 윤일록 선수의 득점이 유일한 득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세 번째 슈퍼매치에서 그리고 황선홍 감독의 첫 번째 슈퍼매치에서 에프씨서울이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습니다.